어, 우선 첫 번째 발표에 있어서 그 킴스 사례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어, 킴스와 같이 현재 그 쓰리디 스캔 데이터를 중소기업 개발 사업에 지원하고 있는 기관들이 어디가 있는지 좀 문의하신 게 있습니다. 정, 정 부장님이 대답해 주시죠.
아, 예. 현재 전국 지자체 공공기관에서 당사 시스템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, 국내 대기업하고 산업체에서 여러 목적으로 사용하고 계시고, 현재 국내에만 어, 오십오 대의 씨티 장비가 우-, 설치 운용 중에 있고요. 대표적으로 창원에 있는 재료연구소 킴스, 그다음에 진주의 세라믹 기술연구원, 경남 사천의 경남 테크노파크의 우주항공센터, 그다음에 영천의 한국생산기술연구원, 그다음에 그 익산의 전북테크노파크, 전주의 전기안전연구원, 그다음에 국립과학수사연구소 원주 및, 어, 국내 대기업 및 기업체 다수에서 사용하고 계십니다.
네, 또 추가됩니다. 한국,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여진욱 박사님이 질문해 주셨는데요. 그 쓰리디 스캔 데이터를 사용하는 경우에 스캔하는 데 필요한 소요되는 시간과 real-time으로 측정도 가능한지 가능 여부를 좀 문의하셨습니다.
어, 첫 번째 소요 시간은 이게 샘플의, 어, 사이즈와 재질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, 그 다음에 원하시는 해상도에 따라서 시간은 달라지고요. 어, 뭐, 뭐 십 분에서 뭐 세 시간까지 촬영 시간은, 어, 그 원하시는 해상도와 그 다음에 말, 말씀드린 사이즈, 샘플 사이즈, 재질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. 그래서 정확한 샘플을, 정보를 말씀해 주시면 그 소요 시간과 이런 걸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질문이, 어, 어, real-time으로, 어, 할 수 있다는 거는 real-time으로 샘플을 올려놓고 투디 그냥 투과 검사로 투디로 이제 기공이 있는지 없는지 내부의 형상이나 이런 거는 real-time으로는 바로 볼 수 있고요.
실시간으로 이제.
그렇지만, 어, 씨티, 이제 쓰리디 씨티로는 이제 real-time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투디 이미지를 말씀드린 것처럼 몇천 장 취득을 해서 그거를 재구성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real-time으로는 좀 힘듭니다. 예. 이상입니다.
네, 그 마지막으로 그 유니스트의 심현보 어, 박사님께서 질문 주셨는데요. 어, 현재 저희가 어제 한번 말씀드렸는데 디지멧에서 이제 사용하는 이 세대 물성 모델링, 이 세대라고 하면 이제 알브이라는 단위 가상 체적 안에 실질적인 모델링, 재료가 어떻게 모델링되고 있는지 모델링한 결과와 오늘 소개해드린 쓰리디 스캔 데이터를 이용한 삼 차원 물성 모델링 간의 어, 결과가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 문의해 주셨습니다. 저희 아까 박홍기 연구원이 발표했던 사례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일 차적인 그 MF 이론 방식 그리고 또 이 차적인 FE 방식으로 통한 FE solver를 이용한 강도 강성을 구하는 값과 실제 CT 스캔을 이용해서 다양한 geometry와 fiber orientation, aspect ratio, 어, 그리고 저 volume fraction을 반영한 물성이 큰 차이를 내, 아, 시험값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를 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론식과 비교했을 때도 어, 이론식보다는 특히나 이제 장섬유, 어, LFT 같은 경우에는 이제 fiber의 breaking 현상들을 고려해서 씨티적인 배양이 완료된 결과로 CT 스캔을 이용하기 때문에 보다 더 현실적이고 정확한 시험 데이터와 비교했을 때 보다 더 정확하고 현실적인 데이터를 얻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